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님들. 자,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장도 안 좋았고 우리의 희망이었던 SKIET도 정말 메롱이나 마찬가지였죠. 자, 오늘은 정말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예요. 자, 첫 번째 <laughs> 흐앙, 두 번째 여름 추천 5종목, 세 번째 내일 MSCI rebalancing 있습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배우이자 가수, 이제는 배우라고 해야 될까요? 수지의 광고가 갑자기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매일매일 주린을 위한 시황정리 경제뉴스 10분 정리 2021년 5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장은 흐림, 비가 주룩주룩 내렸죠. 코스피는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코스닥은 마이너스 1.4%, 그리고 놀랍게도 개인분들이 무려 4조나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외국인은 2조 원 넘게, 기관은 1조 원 넘게 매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하락한 것 치고는 생각보다는 등락 종목에는 차이가 별로 없었습니다. 코스피는 442, 419, 오히려 상승 종목이 더 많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419 대 914, 거의 두 배 정도 하락 종목이 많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뭐 한 3개 중에 1개는 올랐네, 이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보자면은 아마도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박살이 났겠구나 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동을 보시면은 지금까지 장을 끌어올렸던 주체였던 금융투자가 한 번에 1조 1000억을 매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그 물량을 누군가는 받아야 이 시장을 지킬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약간 믿었던 연기금도 1,400억이나 매도하고, 그리고 <laughs> 외국인은 2조 2천억이나 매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물량을 오롯이 전부 다 개인분들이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걸 보면은 조금 걱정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3,200이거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봐야 이게 지금 물린 건지 아니면은 저점 매수였던 건지 그 결과가 나오겠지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아도 너무 많이 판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또 연기금은 5일 동안 사는가 싶더니 판다. 그리고 오늘 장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당연히 이것 때문이었죠. 어제 장에 나스닥이 2.5%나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다우산업이랑 조금 커플링 되었으면, 그러니까 다우산업이랑 비슷하게 올라왔으면 좋겠지만 우리 시장은 보통 나스닥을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나스닥이 무려 2.5%나 하락하니까 당연히 우리 시장도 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우리 시장이 너무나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 갑자기 나스닥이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우리 시장은 좋은 기회를 잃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내일 반등할 수 있을지, 그러려면 오늘 저녁에 나스닥이 반짝 반등을 해줘야겠죠. 그 부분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빠지니까 환율은 당연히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오늘 무려 이렇게 6원이나 올랐으니까 외국인들이 안 그래도 매도하는데 더 매도하는 물량이 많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의 특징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짧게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어제 위치 정말 좋았거든요. 한 번 더 쏘아 올렸으면은 야, 이거 노려볼 수 있겠다. 3300 이런 느낌이었지만 오늘 그 모든 걸 깨고 81,200원까지 거의 이제 121선까지 닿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내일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현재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기는가 싶더니 한 번 더 무려 마이너스 3.5%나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21선까지 도착한 걸 확인할 수 있죠. 만약에 야수의 심장을 가졌다면 지금 이제 서서히 선봉대를 보내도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매수할 때 부담감이 되는 거는 딱 하나겠죠. 지금 현재 코스피가 3200이라는 거 낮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부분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제 매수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겠죠. 결국은 삼성전자, 네이버 이 두 개는 지금 현재가 절대 고점이 아닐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은 전부 다 회복하다 못해 쭉쭉 뻗어나갈 거를 우리 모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 만약에 기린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 두 개 종목 그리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그 종목이 너무나 좋다, 그런데 지금 더 빠질까봐 못 사겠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은 우리는 어차피 저점을 맞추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편안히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는 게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당장 내일 오를지 내릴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마지막 특징주입니다. SKIET 테크놀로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빼꼼 올라갔다가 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야, 그래서 이게 따상 갔다 왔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따상은커녕 21만원이 따블이었는데요. 22만 2,500원까지밖에 못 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망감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 기릿이 오늘 저녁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SKIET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짧게 공부를 해보고 복습도 해보고요. 그리고 또한 SKIET 이렇게 떨어졌는데 지금 혹시 사도 되나? 이런 부분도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린분들 오늘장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특히 SKIET에 조금 아쉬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공모주 평생 동안 계속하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 그냥 한 번일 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설령 팔았다고 해도 5만원 정도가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게 어딥니까? 황금 올리브 2.5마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익절은 항상 옳습니다. 치킨 시키세요! 자, 오늘의 경제뉴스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보고서에 올랐던 증시 다시 후퇴, 나스닥 2.5% 급락. 이것 때문에 우리 증시가 오늘 박살이 났죠. 그래서 오늘 장을 한 번 더 다시 보자면 코스피는 3209, 그 다음에 코스닥은 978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일 장은 좋았으면 좋겠지만 하지만 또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그때까지는 매수 버튼을 그냥 잠궈 놓자. 그리고 혹시 현금 비중이 없다면 10% 정도는 그냥 만들어 놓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공매도 별거 없네. 공격받은 톱5 모두 주가가 올랐다고 합니다. 재개 후 일주일 코스피 3249, 어제까지 <laughs> 3249, 어제 그렇게 장이 좋았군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주가 폭락 우려 비웃듯 단 일주일 만에 코스피가 쭉쭉 뻗어나가긴 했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1년 2개월 만에 공매도가 재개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주가 폭락 등 일부 투자자가 우려했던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다. 공매도 재개 첫 주인 지난 3일에서 7일까지 코스닥 거래대금이 크게 줄어드는 등 시장 참여자들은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상승세를 이끌어 나갔다고 합니다. 게다가 공매도 거래대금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한 종목도 있었다고 하는군요. 자, 코스피의 공매도 대금 상위 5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LG디스플레이, HMM, 금호석유, 카카오. 그런데 이 5개의 주가가 오히려 올랐던 걸 확인할 수 있고 오히려 HMM과 금호석유는 쭉쭉 뻗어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8.7%, 8.1%나 올랐군요. 자, 그런데 코스닥은 조금 온도 차이가 있네요. 씨젠, 카카오게임즈, KMW, 셀트리온 헬스케어, 파라다이스가 있는데 전부 다 마이너스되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0.6% 상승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참고로 개인 공매도 대금 상위 5위의 주가 등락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HMM, 카카오, 현대미포조선, 동국제강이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올랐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천당 제약이 1등, 그리고 씨젠, KMW, JYP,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있는데 이 중에서 씨젠과 KMW는 떨어졌는데 나머지 3개는 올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편의점에서 사먹던 제주 맥주 이제 코스닥에서 산다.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13일에서 14일 날 공모 청약을 하는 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가? 바로 이걸 파는 회사입니다. 아마도 편의점에서 많이들 보셨을 거라 생각돼요. 그리고 디자인이 뭔가 좀 특이해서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데 그 호기심이 진짜 통했는지 아니면 맛이 좋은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한국산 수제 맥주로 유명한 제주맥주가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다. 제주맥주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여파로 혼술 문화 바람을 타고 수요가 확대됐다. 그리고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저 기릿은 이것도 충분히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바로 일본 불매운동이겠죠. 아니 기릿, 그거는 좀 시간이 지났잖아. 그거랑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하지만 일본 맥주의 점유율이 생각보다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그게 없어지고 그때부터 갑자기 사람들이 다른 맥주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죠. 그 타이밍에 맞춰서 갑자기 작년부터 이렇게 제주 맥주가 편의점에 유통하니까 그 흐름을 타지 않았나 라고 저 기릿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 제주 맥주는 기존 맥주와는 다른 맛과 디자인으로 SNS에서도 인기를 끌었다. 디자인이 이쁜 게 그 우리 MZ세대에 저격을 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편의점에서 샀던 맥주를 이제는 주식시장에서도 살 수 있는 셈이라고 하는군요. 왜요? 상장하니까요. 2015년 설립된 제주맥주는 크래프트 맥주 제조, 수입, 유통 등을 하는 맥주다. 아니, 회사다. 제주 감귤 껍질을 첨가한 밀맥주, 제주 위트에일, 제주 펠롱에일, 제주 슬라이스 등이 잇따라 시장에 선보이면서 크래프트 대중화에 성공했다. 그리고 제주맥주의 크래프트 맥주 시장 점유율은 2017년 5%였는데 지난해 28.4%로 상승했으며 매출액도 연평균 147%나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참고로 제주맥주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요건으로 상장해 환매 청구권 putback 옵션 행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끈다고 합니다. 자, 그 말이 뭐냐? 제주맥주의 주가가 상장 3개월 내 공모가보다 10% 이상 떨어질 경우 일반 투자자들은 공모가의 90%를 환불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기릿, 이거 완전 댕꿀 아니야? 맞습니다. 진짜 댕꿀이죠. 그러니까 하락이 마이너스 10%에 고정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 말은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5월 MSCI 지수 정기 변경 코앞입니다. 내일 새벽이죠. 편입 종목 골라 담아볼까? 이제 정말 많이 다뤘기 때문에 그냥 핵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MSCI rebalancing이 있죠. 이제 그때 어떤 종목이 들어가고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 그거를 발표하는데 그때 바로 매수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실제로 편입하기 전까지 주가 흐름이 좋다라는 통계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적으로 맞아떨어진다고 볼 수 없겠죠. 만약 그렇다면 모두가 이것만 투자하지 왜 주식 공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편입되는 그 주식에 대해서 아, 가산점이 하나 생겼구나 이런 마인드로 접근해야지, 야 무조건 오른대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과거 정기 변경 때는 편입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는 종목은 발표일 10일에서 15일 전부터 수급이 유입되면서 평균 4.8% 상승했다. 조금 뒤에 차트를 보시겠지만 HMM, 하이브, SKC, 녹십자 이 4개 종목들의 주가 흐름이 매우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지난주부터 이 부분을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부를 이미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을 봐야 된다고 합니다. HMM 같은 경우에는 지난 3월 한 달간 54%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MSCI 지수 편입 기대가 일정 부분 주가에 이미 반영됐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HMM은 조금 부담감이 있고 하이브와 SKC는 아직까지 17%, 8%밖에 오르지 않았고 녹십자는 3% 내렸기 때문에 거래대금 대비 매입 수요를 감안하자면 이 종목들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하는군요. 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MM 많이 올랐군요. 그래서 투자 주의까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올랐으면 투자 주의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 HMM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는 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점을 꼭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KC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편입이 만약에 된다면 그때 한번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하이브, 그 다음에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내일 편입될지 모르겠지만 편입이 된다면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군요. 자, 기린이분들 내일 이제 MSCI가 나오자마자 한번 영상을 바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K2 수지 신발 2주 만에 초유의 광고 중단. 무슨 일이? 저는 무슨 사고라도 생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 기릿이 개인적으로 수지를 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광고를 중단했나 하고 봤더니 엄청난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웃도어 업체인 K2는 최근 가수 수지를 모델로 한 신발 광고를 중단했다. 그리고 그 시간은 2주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20대, 30대 여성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에 광고를 내렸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광고가 너무 잘 팔렸기 때문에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수지의 힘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더 중요한 점은 아웃도어라는 게 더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자, 아웃도어 브랜드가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다. 지난번에도 같이 공부했던 걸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지난해 코로나19로 산을 찾는 산린이가 늘어난 데다가 주린이도 많이 늘어났는데 산린이도 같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린이도 같이 늘어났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친환경 기능성 소재 제품을 찾는 MZ세대, 이런 분들까지 새로 유입되면서 국내 아웃도어 4인방이 모처럼 함박웃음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물산, LF 등 전통 패션회사와 자라, 유니클로 등 제조, 직매형 의류, 스파 브랜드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상황과 대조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 차트를 보시면은 노스페이스 쭉, 디스커버리 쭉, K2는 약간 지지부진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셔널 그래픽도 쭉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뭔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아웃도어 하면은 약간 아저씨 느낌, 이런 느낌이 있었죠. 그래서 아저씨들만 입고 다니고, 그리고 한사랑 산악회 이런 <laughs> 그런 분들이 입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젊은 세대가 아웃도어 브랜드를 더 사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기릿도 아웃도어 같은 경우에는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데요. 한 번쯤은 옷과 신발을 꼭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주부가 벤츠 몰고 햄버거 배달, 배달원 모집에 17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지금 우리나라는 배달 천하라고 볼 수 있겠군요. 갑자기 과거의 CF가 하나 생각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 아닙니까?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디저트 카페를 운영 중인 임지연 씨는 지난달 말 카페를 쉬는 휴무일에 배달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쿠팡이츠를 깐 다음에 본인 차량을 등록하자 곧바로 배달이 가능하다고 하는군요. 배달 요금은 4,930원을 받았고 이렇게 하루에 5건씩 이틀 동안 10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흘쯤 뒤에 배달료 5만원 정도가 입금됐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최근 이런 식으로 투잡으로 배달원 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배달의 배달원 등록 현황을 보시면은 배민커넥트는 19년에 11,000명이었는데 1년만 지나니까 5만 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디엘 같은 경우에는 10,000명이었는데 7만 명, 쿠팡이츠는 5만 명 추정치가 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죠. 정말 이렇게 보니까 코로나가 우리 생활을 너무나 많이 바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식 서비스 거래 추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당연히 성장은 하고 있었지만 원래 크면 클수록 성장이 더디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작년에 무려 78%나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군요. 그래서 추가적인 정보를 보자면 매일 배달을 10건씩 하면 한 달에 300에서 400 정도도 벌 수 있다라고 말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올해 최저임금 시급이 8,720원이고 월급은 182만원이니까 그거보다 좋다라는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없던 배달 형태이다 보니까 일부 사각지대도 생긴다고 하는데요. 배달업체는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 발생 시 처리를 위해 관련법상 산업재해보상보험을 들고 있지만 쿠팡이츠의 경우 배달시간 월 118시간, 월 수입 120만원 이상의 경우에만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투잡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는 사람이 만약에 다쳤다면은 오롯이 피해가 본인 몫이라고 하는군요. 혹시 투잡으로 배달하신다면은 이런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그리고 이번 주부터 덥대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더우면은 저 기릿은 <laughs> 더우면은 힘을 못 쓰거든요. 빨리 냉동실에 얼음을 미리 얼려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이른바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다. 그래서 리서치 아름은 올 여름 재평가가 기대되는 다이어트 종목 보고서를 내고 관련 유망주 5개를 제시했다고 하는군요. 바로 그 대상은 매일유업, 인바디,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푸드나무, 배럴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중에서 인바디와 배럴 같은 경우에는 저 기릿이 같이 공부했었죠. 그리고 저 기릿은 아직까지도 그때 공부했던 시각이 유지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에서 3일 대비 다이어트, 홈트 등 검색량이 급증하는 등 몸매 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늘어나겠죠. 5월, 6월, 7월 그때가 되면 피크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유업 같은 경우에는 마시는 단백질 등 건기식 브랜드 셀렉스 매출 비중 확대가 기대된다. 그리고 인바디 같은 경우에도 가정용 인바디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애슬레저 시장 선두업체로 매출액 1위, 브랜드 선호도 1위를 기록 중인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도 관심을 둬야 된다고 하는군요. 네 번째로 푸드나무는 랭킹닷컴의 올해 이용자 수 160만 명에 달할 전망이고 역시 다이어트는 닭가슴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국내 래시가드 시장 점유율 1위 업체인 배럴도 서핑 등 수상 레저 스포츠 인구 증가에 따른 수혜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이 5개의 기업이 과연 이번 여름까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공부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배럴과 푸드나무 오늘 같은 장에 이 리포트 때문인가요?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기린이분들 좋은 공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뉴스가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린이분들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장 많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항상 아시지 않습니까? 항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결국은 주가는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나 걱정되신다면 치킨 하나 시키고 맥주 한잔 하시면은 싹 없어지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